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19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4장 19절에서 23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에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하고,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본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의 동무들을 침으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합하였고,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함을 듣고 싸우러 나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23절을 함께 봅니다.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전쟁이 벧아웬을 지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나단과 소년의 이 블레셋 습격은 마치 겨울산에 내리는 이 솜뭉치 눈덩이처럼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잘 보세요. 눈덩이가 굴려 내려갈수록 눈은요 점점 더 커지고 거대한 몸체가 되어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힘을 발휘하게 되어지죠. 마치 요나단과 소년의 습격을 통해서 이 블레셋 수비대의 수명을 죽인 것은 마치 눈덩이가 비탈을 내려가듯이 엄청난 힘과 능력이 되었고, 이 바다와 모래 같은 블레셋 군사들을 순식간에 혼비백산이 되고 도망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요, 엄청난 진동과 떨림 속에 그들이야말로 이 블레셋 진영은 그야말로 초토화가 돼버린 것을 자, 우리가 보게 되었죠. 자, 그리고 이 모습을 저 건너편에서 사울이 보게 되었고 하나님의 궤를 가져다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묻고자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묻고자 했을 때에 블레셋 진영에서 소란과 소동이 점점 더해지게 된 것이었죠. 그러자 이 사울의 태도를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19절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에 블레셋 사람의 진영에 소동이 점점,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아멘. 자, 소란과 소동이 점점 더해지자 사울은요 그 거대한 블레셋이 무너진다는 것을 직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 블레셋 진영 한복판에 자기 아들 요나단이 있음을 예상하게 되었죠. 자, 근데 이렇게 판단하자 사울은요 더 이상 한가하고 여유롭게 있을 수 없다고 판단하자 한 말이 무엇입니까? 자, 같이 합니다. 내 손을 거두라.
자, 이것은 방금 전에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오면 이 법궤를 통해서 하나님께 물으려고 했죠. 무엇을 묻고자 했습니까? 전쟁에 참여의 여부를 묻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인가를 묻고 이것을 참여했던 것이었죠. 자, 근데 그 제사장에게 무엇을 말한다고요? 네 손을 거두라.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지금 사울이 상황만 봐도 다 알 것 같다는 것입니다. 지금 빨리 가서 공격해야 할 상황이고 빨리 가서 누구를 도와줘요? 유다단을 도와줘야 할 상황으로 판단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사울은요, 다시 한번 치명적 실수를 여기서 범하게 됩니다. 자, 무엇일까요? 지금 상황이 아무리 다급하고 위험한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 묻는 것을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했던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왜요? 하나님께 묻는 것이 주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요 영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은 앞에서 지금 보세요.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제사를 드리는 죄를 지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치명적인 실수를 여기서 범하게 된 것입니다. 진지하게 하나님의 뜻을 물어서 전쟁을 치르려고 하기보다 갑자기 상황이 유리하게 돌아가자 돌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세를 바꿔버리게 된 것입니다. 지금 묻고자 지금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빨리 가서 지금 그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맞겠다라는 자기의 이런 판단을 경험을 여기서 의지하게 된 것이었죠. 오늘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살다 보면요, 이 사울처럼 다급하며 바쁘고 분주하게 감당할 때가 분명히 우리 가운데 우리에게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빨리 처리해야 할 일들과 여기 상황들이 분명히 찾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보세요. 바쁘고 분주한 일보다 더 앞서야 하는 것은 주님께 묻고 주님께 신앙을 지키는 일이 바로 더욱 우선되어야 할 것임을 우리가 잊지 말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요? 이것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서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을 따라 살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사울은요, 하나님께 묻는 것을 포기하며 지금 소동이 일어나고 있는 블레셋 진영에 바로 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어지는 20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쟁에 가서 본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의 동무들을 치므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아멘. 자, 보세요. 지금 사울은요, 자신의 생각을 따라서 판단을 따라서 블레셋 진영에 가서 보니까 자신이 예상한 대로 그대로 현상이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지금 블레셋 진영에 엄청난 소동과 소란이 일어난 것은 지금 블레셋 진영에 엄청난 피해가 임한 상태였고요. 하나님의 법궤를 통해서 천천히 묻기보다 빨리 와서 저들을 치는 것이 맞겠다라고 여기서 판단하게 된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실제로 와서 상황을 지켜보니까 지금 이 블레셋 병사들은요, 칼로 자기 동무들을 치며 엄청난 혼란에 빠져버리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이 모습을 보면서 아, 내 판단과 내 생각이 너무나 잘 되었다라고 여기서 자기 만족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나 한번 여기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현상은요, 이 전쟁 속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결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목숨을 걸고 습격한 요나단과 소년의 용기의 결과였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오히려 사울처럼요, 하나님께 묻는 것도 없이 자기 생각, 자기 판단으로 와서 이렇게 된 것이 절대 아니었죠. 따라서 우리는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분명한 두 가지 방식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울의 방식은요, 내 생각, 내 판단, 자기 직감을 이것을 의지하며 이 모든 전쟁 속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보세요. 하나님 없는 오늘 이 세상 사람들의 모든 것들은요, 자기 판단과 자기 생각으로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서 요나단과 소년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모든 순간마다 주님께 묻고 주님의 지혜와 능력을 따라 살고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내 삶의 방식이 내 판단과 내 직감과 내 판단, 내 지혜와 내 방식이 아니라 모든 것마다 주님께 물으시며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따라서 더욱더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참으로 가치 있고 지혜로운 인생으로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주님께 나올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사울의 싸움의 방식을 돌아볼 때마다 자신의 판단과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경험을 따라서 직감을 따라서 이 모든 것을 아버지 감당했을 때에 하나님이 없는 방식으로 말미암아 너무나 아버지여 아쉽고 처참한 모습이었지만 오늘 요나단과 소년의 방식은 모든 순간마다 주님께 물으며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따라 살 수 있는 아버지의 믿음의 방식을 이 시간 주님 앞에 아버지여 돌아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아버지여 살아갈 때에 내 직감과 내 판단과 내 아버지의 경험에 의지해서 인생을 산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세월 지나갈수록 주님을 의지하며 더욱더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모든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가정이 복이 되게 하시며 교회가 또 은혜 가운데 세워지게 하시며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의 능력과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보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